안녕하세요, 김현우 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유미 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프로님, 아이언을 잘 치려면 어떤 방법으로 쳐야지 잘 칠 수 있나요?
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를 잘해야 잘 칠 수 있겠죠?
아, 다운 블로우를 잘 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왼 볼이 임팩트 시점에서 지면을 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한번 프로님께서 한번 서보시겠어요?
네.
어드레스를 하시고, 자, 임팩트가 만들어졌다 했을 때 왼쪽 볼이 지면을 한번 봐보세요. 체중 이동을 해주시고 음. 이렇게 됐을 때 클럽의 로프트 각도가 디로프트가 되면서 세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아, 네.
즉 왼쪽의 볼은 클럽의 페이스면과 동일하다라는 거죠. 음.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의 실수는 임팩트 시점에서 왼쪽 볼이 하늘을 보기 때문에 클럽의 로프트도 하늘을 봐서 공이 붕 떠서 툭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아무래도 비거리 손실도 굉장히 많겠죠.
그렇죠.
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는 셋업을 한 번만 더 해주시고요.
네.
헤드업을 방지하시겠다라고 해서 머리를 뒤에다 두려고 하십니다. 이렇게 됐을 때는 왼쪽의 볼이 목표 방향보다 오른쪽을 보기 때문에 클럽의 페이스면도 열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방향성에서도 굉장히 손해를 보겠죠. 여러분들도 볼을 치실 때 백스윙 가서 임팩트에 도달했을 때 의도적으로 시선 처리를 우측으로 한다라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만들어 보신다면 보다 좋은 아이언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